2025년 지방직 공무원 9급 시험 간호직렬 분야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지역사회간호학입니다. 총 20문항입니다. 건설 현장 5구의 작업자가 다음 증상을 보일 때 의심되는 건강 문제는 1041득시까지 상승함. 땀을 흘리지 않고 피부가 건조함. 중추신경계통 장애로 인해 의식을 잃음. 정답은 2번 열사병. 보건소가 다음 SWOT 분석 결과를 근거로 수립하는 전략 유형은? 보건소 인력의 높은 전문성, 정부의 보건사업 예산 확대, 보건소장의 적극적 사업 의지, 만성질환 관리에 대한 주민 요구도 증가. 정답은 2번 강점, 기회전략, 회. 국민건강증진법에 근거한 국민건강증진 종합계획, 헬스 플랜 2039의 총괄 목표는? 정답은 3번. 건강수명 연장, 건강 형평성 제고. 지역 주민이 원할 때 지리적 제한 없이 보건의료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1차 보건의료의 특성은? 정답은 1번, 접근성. 간호사가 가족사정 시 지켜야 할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 정상 가족과 비정상 가족으로 구분하여 자료를 수집한다. 지역사회에 대한 자료 수집 방법 중 차창 밖 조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 지역의 환경과 생활상 등을 비교적 단시간에 파악할 수 있다. 오렘 이론에서 다음에 해당하는 자가 간호 요구는? 충분한 공기, 물, 영양 섭취의 유지. 고립과 사회적 상호작용의 균형 유지. 활동과 휴식의 균형 유지. 정답은 1번 보편적 자가 간호 요구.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자연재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1번 미세먼지로 인한 재해. 지역사회 보건사업을 평가할 때 결과평가 지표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2번. 대상자의 건강지식 변화. 가정폭력에 대한 3차 예방 활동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4번. 가족 학대 재발을 방지하는 사례관리. 다음 중 고위험 임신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은? 단, 자연임신과 자연분만으로 제한함. 정답은 4번. 두 번의 출산 경험이 있는 임신부. 건강 불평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 건강 취약계층보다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정책이 효과적이다.
보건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 보건소장은 보건지소장과 건강생활지원센터장을 지휘 감독한다. 다음 비만 관리 프로그램의 교육 목표 중 블룸의 인지적 영역에 해당하는 것만을 모두 고르면? 정답은 3번. 비만 관련 만성질환을 2개 이상 열거한다. 식이계획의 적절성을 평가한다. 학교보건법령상 학교보건 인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 36학급 이상의 학교에는 2명 이상의 보건교사를 두어야 한다. 듀발의 가족생활 주기별 발달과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4번. 노년기 가족자녀 출가에 따른 부모 역할 적응. 다음 사례에 적용된 연구방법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원인 미상 폐질환 산모를 환자군에 배정하였다. 환자군과 연령, 병력 등 주요 특성이 동일하지만 폐질환이 없는 산모를 대조군에 배정하였다. 연구 대상자들이 과거에 가습기 살균제를 사용하였는지 조사하였다. 최종적으로 가습기 살균제 사용이 폐질환과 원인적 인과관계에 있다고 판단하였다. 정답은 4번. 환자 대조군 연구로 희귀한 질병 또는 잠복기간이 긴 질병의 위험 요인을 파악할 수 있다. 세균성 식중독 중 독소형 식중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2번. 생균이 없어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인구구조 관련 지표의 산출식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4번. 노령화 지수식입니다. 건강생활지원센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4번. 지역 주민의 만성질환 예방 및 건강한 생활습관 형성을 지원한다. 이상으로 풀이를 마칩니다.